안녕하세요, 시현입니다. 여러분, 진짜 오늘 도룡뇽을 만났어요. 그리고 일단 여기 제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요. 봐봐요.
저기요, 저도 만났거든요.
자,
잠깐만.
잠자 유충입니다. 자, 여기 잠자 유충인데요. 자, 신기하죠? 자, 이게 잠자 유충이고. 자, 여러분, 잠자 유충 자세히 보면 얘가 모기 유충을 잡아먹는다는 말이 있어요. <clears throat> 제가 작년에 또 봤었는데 오늘 또 보다니 정말 신기한 날이네요. 자, 잠자 유충 이제 풀어주고.
엄마, 저기.
자, 도룡뇽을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잡겠습니다.
엄마.
자, 여기 근처에 도룡뇽이 있는데 도룡뇽이 어딨지?
저도 도룡뇽 봤거든요.
어떻게 생겼었어요?
말랑말랑 말랑말랑 젤리 같은 데 들어있었고 아주 길쭉해 생겼다니.
어딨지? 어, 여러분 잠깐만요. 저기 개구리가 보이는데 아무래도 시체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먼저 아빠를 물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도룡뇽 못 찾았지만 대신 개구리 찾았어요. 얘 아직 살아있는 애인데 상태가 좀 좋지 않아가지고 다리가 잘려있어요, 여기. 일단 얘네들 상태가 좋지 않으니까 넓은 곳에다 풀어줄게요. 개구리야, 잘 가라. 잘 가. 자, 여러분들, 제가 아까 도룡뇽 잡는 영상 찍었는데 대신 그걸 보여드릴게요. 자, 쿠키 영상은 도룡뇽을 잡은 영상 보여드리니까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눌러주고.
얘는 어디 데려가면 죽을 거야.
어, 야, 저기다 풀어줘. 어디 갔어?
유충은 거기 놔둬도 될 거야.
응. 아니야, 모기가 이런 거.
않아?
아니야.
이게 잠자리 유충이야?
우와!
잡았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
응, 잡았다.
오, 나 봐, 나 봐.